대각선으로 밀려요. 저는 보통 바벨로 이렇게 고중량을 쳐준 상태에서 펌핑이 되고 있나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깨 운동을 하는 날입니다. 오늘 운동하면서 제가 평소 하는 운동들과 자세와 팁들을 한번 알려드려 볼 건데요. 워낙 운동하는 사람들마다 자세나 팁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아, 이 사람은 운동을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운동은 밀리터리 프레스를 할 건데요. 밀리터리 프레스는 이제 서서 할 수도 있고 앉아서 할 수도 있고 앉아서 의자에 기대서 할 수도 있고 스미스 머신에서 할 수도 있고 워낙 다양한데, 저는 꼭 이걸 해야 좋다, 이거를 해야만 한다는 아니고 그날그날 컨디션에 맞게끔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 제가 데드리프트를 해서 이제 허리에 조금 부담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한번 앉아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보통 헬스장에 가면 이런 rack이 있으실 건데 이 rack 밑에 세이프티 바를 본인의 어깨 위치에 맞춰서 세팅을 해주시고 이 의자를 각도를 세워서 직각보다 살짝 높게끔 세팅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바벨을 올렸을 때 어깨보다 살짝 띄어있게, 저는 이 턱 밑에까지는 내리는 운동을 별로 선호를 안 해서 턱을 내리면 어깨의 개입을 조금 더 가져갈 수 있겠지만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는 딱 턱까지만 내립니다. 그래서 세팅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밀리터리 프레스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보통 팔꿈치가 이런 식으로 뒤로 빠져 있어요. 이렇게 빠지게 되면 대각선으로 밀려버려요. 여기서 대각선이 아니라 팔꿈치를 앞으로 앞으로 밀어서 수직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팔꿈치를 항상 눌러주셔야 돼요. 그러면 어깨의 개입도를 조금 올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무게 설정은 보통 본인이 5개 할 수 있는 무게로 3세트를 본 세트로 잡고, 앞에 운동들은 다 몸풀기 세트이기 때문에 무게와 개수는 본인이 몸이 풀릴 정도로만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 무게를 너무 높게 잡거나 개수를 너무 많이 하면은 거기에 힘이 빠져버리기 때문에 거기서도 조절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무게 설정에 있어서는 본인한테 고중량을 하면 되지 남이 몇 킬로를 들었다고 따라 하시면 안 되고, 본인한테 무거운, 본인한테 5개 할 수 있는 무게로 하시면 됩니다. 펌핑이 되고 있나요?
그리고 세트 사이에 얼마나 쉬어야 되는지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거는 본인의 그날 컨디션에 따라 다르고 그 무게가 올라감에 있어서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적당히 호흡이 돌아올 정도로 쉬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마지막에 고중량 갈 때는 한 2분, 3분도 쉬고 그렇게 충분히 쉬어줘야 그 세트 수를, 무게를 정확히 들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쉬어주고 들어갑니다. 저는 seated로 진행할 때도 중량이 낮을 때는 벨트를 안 차고 하다가 고중량이 왔을 때는 이제부터 벨트를 차고 합니다. 벨트는 이제 허리를 보호해주는 것도 있는데 이 복압의 힘을 조금 더 사용할 수 있게 해서 무게 드는데 조금 더 도움을 주기 때문에, 근데 너무 낮은 거부터 하면은 복압에 힘을 주는 법을 몰라요. 그래서 가벼운 거는 되도록 벨트를 안 차고 하시다가 이제 무게가 무거워졌을 때부터 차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목표 무게는 90kg. 보통 한번 들어보고 컨디션이 안 좋으면은 살짝 낮춰서 5개 3세트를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어깨를 분할로 나눴다는 것 자체가 초급자 이상으로 넘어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은 약간 중급자부터 추천드리고요. 초급자분들을 위한 전신 운동은 제가 최대한 빨리 만들어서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got a mind, but even that could change. You could flip the gray matter like some batter in your brain. That's why I say, fake it till you make it A. And if you play that game, then you just might make a change. Rearrange all the bad to okay. Take the worst.
첫 번째 이렇게 밀리터리 프레스를 하고 두 번째 운동으로는 덤벨 숄더 프레스를 합니다. 저는 보통 바벨로 이렇게 고중량을 쳐준 상태에서 덤벨로는 8개에서 10개 할 수 있는 무게로 조금 무게를 낮춰서 좀 더 고립을 가져가려고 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운동 들어갈 때는 몸풀기 없이 바로 본무게로 들어가서 좀 더 체력을 아껴서 본 운동에 조금 더 집중을 해줄 수 있게끔 몸풀기 세트 없이 중량을 바로 들어갑니다. 이 덤벨 들 때 이제 중량이 조금 올라가면서 그냥 들 수가 없어요. 이거를 여기서 조금 더 스킬 설명드리자면은 이 무릎 반동을 이용해서 자, 이런 식으로 올려줍니다.
이 덤벨도 밀리터리랑 마찬가지로 이 자극을 잘 못 잡으시는 분들은 보통 팔꿈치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밀게 되면 앞으로, 수직 운동이 아니라 대각선으로 운동을 해버리기 때문에 어깨에 집중이 안 가는 거라서 밀리터리 프레스랑 마찬가지로 팔꿈치를 회전을 시켜서 덤벨을 머리 위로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자극이 조금 더 잘 오실 거예요. 그리고 덤벨 프레스도 마찬가지로 저는 가동 범위를 밀리터리보다는 조금 더 가져가지만 끝까지 내리진 않아요. 여기서 고중량을 올리게 됐을 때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옆에서 봤을 때 손이 귓볼까지 내려올 수 있게끔만 내려줍니다. 세 번째 운동으로는 많이 좋아하시는 사레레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사이드도 저는 이제 중량을 칠 때가 있고 조금 가볍게 개수로 할 때가 있는데, 중량을 칠 때는 보통 10개 무게까지는 무게를 올려가고, 가벼운 걸로 할 때는 보통 15개에서 20개 정도로 3, 4세트 정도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거는 자세가 진짜 워낙 다양해서 그냥 저의 운동 방법이라고만 생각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이드 자체가 저희 어깨를 보시면은 전면, 측면, 후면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완전 그냥 사이드 말 그대로 측면 어깨이기 때문에 옆으로 봐주셔야 돼요. 어깨가 옆에 있다 생각해 주시고, 팔꿈치를 쭉 펴신 상태에서 이 어깨부터 팔꿈치를 그대로 냅두고 앞에 주먹만 살짝 뒤로 가시는 게 아니라 어깨 팔꿈치 고정, 앞으로 살짝, 이 상태에서 어깨 팔꿈치를 그대로 올려주실 거예요. 이 자극을 잘 못 찾겠다 싶으신 분들은 팔꿈치 고정 세팅 해주신 상태에서 이러고 계속 버텨주시는 거예요. 최대한 주먹에 힘을 빼고 버텨주시다 보면은 어깨에 자극점이 딱 올 거예요. 그 상태에서 운동을 수행해 주시면은 자극을 빨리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사이드는 승모랑 굉장히 가깝게 붙어 있기 때문에 운동을 하다 보면 승모근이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몸에서 멀리 떨어뜨려 주신다는 느낌으로 몸에서 멀리, 왼쪽도 멀리, 몸에 가깝게가 아니라 멀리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저랑 오늘 어깨운동 같이 해봤는데 요즘에 워낙 정보도 많고 운동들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뭐 이게 틀리다 저게 맞다가 아니라 그냥 이 사람은 저런 식으로 운동을 하는구나, 나도 저거 한번 해볼까? 이 운동 좋네? 나는 별로, 이런 식으로 편하게 생각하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들은 제가 항상 하는 그냥 기본적인 루틴이고, 여기서 뭐 밀리터리프레스를 서서 한다든지 Smith machine으로 한다든지 뭐 descending, drop set, 뭐 ascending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변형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다음에 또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운동이나 뭐 다른 운동, 뭐 다이어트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들 부상 당하지 않게 건강하게 운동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